안녕하세요. 계속해서 심리사회적 발달, 노년기의 심리사회적 발달 가운데 이제 성공적인 노화라는 주제를 가지고 같이 한번 얘기해 봅니다. 어, 누구든지 노년기를 맞이해야 되고 또 성공적인 노화가 이루어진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모두가 노년기를 행복하게 보내기를 원하고 건강하고 복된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기 나타나는 이제 성공적인 노화 이론에서 보면 어, 질병과 장애를 피해가기, 또 높은 수준의 인지적 신체적 기능을 유지하기, 적극적인 인생 참여, 이 세 가지가 잘 맞물릴 때 성공적인 노화가 된다. 그렇게 보는 거죠. 이게는 유리 이론도 있고 노인들이 점차적으로 자신을 배척하고 사회와 멀어지는, 자기 스스로 단절되는 뭐 그런 이론도 있고, 활동 이론은 계속해서 하던 일을 꾸준하게 이어간다는 것, 연속 이론, 보상을 통한 선택적 최적화 뭐 이런 이론들이 있습니다만은 어, 성공적인 노화를 위해서 누구나 어, 건강해야 되겠고 질병보다는 여러 가지 건강한 삶을 끝까지 유지하기를 원하는 것은 모두의 소망이고, 또 인지적, 신체적 기능을 잘 유지해서 인간관계라든지 가족과의 관계, 자녀와의 관계, 손자녀와의 관계 이런 것을 더 잘 유지했으면 좋겠고, 끝까지 인생에 적극적인 의미 있는 삶을 만들고 참여하고, 이 세 가지 조건이 잘 맞을 때 성공적인 노화를 이루었다. 그렇게 이제 보는 입장이죠. 아, 은퇴 이후의 삶을 생각해 보면 은퇴라는 것은 이제 직업에서 물러나는 것입니다. 사회활동에서 손을 떼고 한가하게 모든 것을 정리하는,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이제 기간이 은퇴입니다. 아, 우리나라도 약간의 개인차가 있고 하지만 적어도 육십 대 중반 정도가 되면 대체적으로 공직에서 여러 가지 활동에서 물러나고, 또 그 이후에 칠십 세 이후에도 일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긴 하지만 소일거리로 경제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자녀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일하는 분들도 있고, 또 건강이 좋아서 끝까지 일을 하는, 요즘에는 이제 어, 꼰대 인턴, 꼰대 인턴이라는 그런 영화도 있는데, 나이가 많은 분들이 다시 재취업하는 인턴, 꼰대 인턴이라는 그런 이제 용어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다시 건강하기 때문에 일을 하게 된다는 거죠.
아, 은퇴 단계를 보면은 이제 육 단계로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은퇴 준비 단계, 누구나 은퇴를 맞이하기 때문에 잘 준비하는 것이 참 필요합니다. 갑자기 은퇴하면 누구나 충격을 받고 우울하고 의미 상실이 되고 문제를 많이 낳게 되죠. 그래서 은퇴를 잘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고, 또 그 다음에 이제 은퇴를 직접 이제 맞는 은퇴 단계, 에, 자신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환멸의 단계, 그것을 지나서 이제 다시 현실을 받아들이고 적응하는 단계가 있고, 또 안정기가 오고, 어, 은퇴 종결해서 삶을 이제 잘 마무리하는 그런 육 단계의 은퇴 단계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아, 누구나, 누구나 우리 아버지, 할아버지, 우리 인생의 어떤 실버들을 보면 누구나 이제 은퇴를 다 준비하고 은퇴를 맞이하고 은퇴 이후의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 주변에도 늘 우리 가족 가운데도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이것을 발달 단계에서 당연한 것으로 우리가 준비하고 맞이해야 할 것입니다. 은퇴 이후의 적응 및 만족에 대해서 보면 은퇴에 대한 관점이 은퇴를 위기로 보는 그런 입장도 있고 기회로 보는 그런 입장도 있죠. 어, 위기로 보는 입장은 위기 이론, 역할 이론으로 설명하고, 은퇴를 기회로 보는 입장은 새로운 활동, 연속적인 그런 관점에서 어, 보는 그런 입장입니다. 아, 당연하겠죠. 은퇴라는 어, 일을 그만두고 자신의 역할과 신분을 새롭게 이제 한 걸음 뒤로 물러선다는 것인데, 이것은 위기일 수도 있고 새로운 어떤 무엇인가 할 수 있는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개인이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인생이 되어질 것입니다. 경제적인 관점에서도 보면 생애 주기, 소득가설 있는데, 어, 예, 경제적인 면에 있어서도 노년기가 상당히 중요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동안 노년을 위해서 얼마만큼 경제적인 준비를 했느냐, 자식을 위해서 그동안 살아오기 때문에 준비를 잘 하지 못한 경우도 있습니다. 어, 경제적인 문제가 잘 해결돼야지 사실은 노년기가 평안할 수 있겠죠. 부부관계라는 차원에서도 볼 때, 어, 은퇴 후에 부부관계의 만족도, 아, 일반적으로 부부관계의 만족도는 신혼 때 높았다가 우리 아이들이 크는 사춘기 때 낮아졌다가 이제 은퇴 이후에 좋아지게 되는데, 그거는 은퇴 전에 부부관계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떠하였느냐, 그것이 이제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어, 노년기에 이혼을 하는 황혼 이혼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부부관계를 건설적으로 잘 준비하고 발전시키는 것이 무엇보다도 참 중요하다, 귀하다 그렇게 보아야 할 것입니다. 어, 생활 양식이라는 차원에서 볼 때 가족 중심의 생활 양식, 아, 균형된 투자를 이루는 그런 생활 양식, 자원봉사를 했던 그런 생활 양식, 아, 가족 중심의 생활 양식은 그대로 아마 가족들, 우리 손자녀들과 함께 노후를 보내는 그런 생활 양식이 될 것입니다. 아, 균형 있는 그런 투자를 할 수 있는 생활 양식, 아, 자기가 아, 보통 때 은퇴하기 전에 중년기 또는 노년기에 앞서서 어떤 삶을 살았느냐에 따라서 노년기의 삶도 크게 달라지지 않고 어, 꾸준하게 그 모양 그대로 유지할 수 있게 된다면 그것이 좋은 생활 양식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젊을 때 자원봉사를 많이 하고 뭐 여러 가지 활동을 많이 한 사람은 은퇴 이후에도 여러 가지 이렇게 봉사와 활동을 통해서 노후를 더 의미 있게 보람 있게 보낼 수도 있습니다. 생활 양식도 그동안 자기가 어떻게 살아왔느냐, 어떤 삶을 유지해 왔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아, 기타 은퇴 시기, 은퇴의 자발성 여부, 개인의 성격 이런 것들이 아, 은퇴 이후에 어떤 적응과 만족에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어, 특별히 이제 노년기에 대인관계가 대단히 중요한데 무엇보다도 노년기에는 대인관계가 아, 삶의 질, 노년기의 어떤 행복감, 아, 삶의 만족도 이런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대인관계라고 합니다. 부부관계가 좋아야 되고 노부모와 성인 자녀, 손자녀와의 관계가 좋아야 되고 또 사회적인 관계가 아, 좋아야지 됩니다. 그것이 노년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그런 삶의 만족도와 관련이 되는 것이죠. 어, 할머니 가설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영국 캠브리지 대학의 아, 케네프 교수의 이론인데, 아, 이거는 이제 할머니가 여성이 이제 폐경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이후에 폐경이 된 이후에도 장수하는 것은 우리 손자녀를 잘 돌보면서 보살피면서 자손을 번성시키기 위한 그런 목적이 무의식 속에 담겨 있다. 그것을 강조하는 그런 이론이 할머니 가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염색체가 엑스와이 염색체가 쭉 보면은 외할머니, 친할머니와 공유하는 부분이 이렇게 많아진다. 할머니의 염색체가 이제 친손자, 외손자를 중심으로 남게 되는데, 아, 그 손자녀들을 돌보면서 자손을 번창시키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인간의 본성 속에 담겨 있다라는 뜻이겠죠. 아, 이런 차원에서 이제 아, 그 캠브리지 교수는 할머니 가설이다 이름을 붙이고 우리 여성들이 폐경을 한 이후에도 장수하면서 우리 손자녀들을 돌보고자 하는 그런 욕구, 본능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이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노년기의 주요 쟁점, 우리나라 노년기는 아직 국가적으로 어, 노인복지가 아주 많이 미흡하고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 아직 선진국에 완전히 들어서서 노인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로 돕고 지원하고 세워나가는 데 있어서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노년들의 삶의 질이 그렇게 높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또 노인들의 자살률도 높고 노인들의 정신질환, 우울증, 또 학대, 가정에서의 학대 이런 문제들이 상당히 큰 주요 쟁점이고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 가지 통계를 한번 보시면 노인의 자살률, 우울증, 노인 학대 이런 것을 보면 우리 오이시디 여러 나라들 가운데 노인 자살률이 우리 대한민국이 육십오 세 이상에서 이렇게 볼 때 가장 높습니다. 참 슬픈 일이죠. 삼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까지도 상당히 높은데 비해서 우리나라가 전체적으로 자살률이 아직도 높은 편입니다. 중국도 약간 높지만 우리나라가 중국보다도 더 높은 것이죠. 보통 오이시디 평균은 이 정도로 아주 낮은 편인데 뉴질랜드, 태국도 상당히 낮은 편인데 우리나라가 노인들의 자살률이 상당히 높은 것은 경제적인 문제, 삶의 질의 문제, 우리 사회관계의 문제, 사회 구조적인 문제, 다양하게 복합적으로 묶여져 있다고 보여집니다. 우리 사회가 좀 더 안정되고 경제적인 수준도 높아지고 사회가 안정적으로 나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기도하며 노력해야 할 큰 숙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런 차원에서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이 과제를 잘 감당하면서 우리 사회 전반적인 성장과 발전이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협력을 나가야 할 것입니다. 노인 자살과 우울, 노인 학대에서 볼 때 우리 한, 한국형 노인 우울 간이 척도를 이렇게 보면은 기본적으로 자신의 생활에 만족합니까? 전에 하던 활동이나 흥미가 떨어졌습니까? 인생이 허무하다고 느끼고 있습니까? 어, 자주 지루하다고 느끼십니까?
어, 대부분의 생활이 활기가 차 있습니까? 없습니까? 무엇인가 나쁜 일이 일어날까 봐 걱정이 되십니까? 대부분의 생활이 행복하다고 느끼십니까? 무력감을 느끼십니까? 밖에 나가 새로운 일을 하는 것보다 집에 있는 것이 좋습니까? 다른 사람에 비해 기억력이 더 떨어졌다고 느끼십니까? 지금 살아있다고 하는 사실이 놀랍다고 느끼십니까? 현재 생활이 매우 가치 없다고 느끼십니까? 힘이 넘친다고 느끼십니까? 지금 상태가 희망이 하나도 없다고 느끼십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당신보다 더 잘 살고 있다고 느끼십니까? 아, 이런 것에 있어서 어, 이제 우울증 척도를 우리 한국형 척도를 이렇게 만들어 본 것이죠. 아, 우울증 칠 점 이상이면 우울증이고 육 점 이하이면 정상이다 이렇게 보는데, 대체적으로 우리나라 노인들이 그렇게 행복하지 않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 인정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 우리 사회가 좀 더 건강한 사회로 발전적으로 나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협력하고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아, 노년기 정책에서 볼 때 육십 세가 아닌 이제 팔십 세에서 백 세 시대로 변화가 되는데, 어, 그렇죠. 팔십 세 시대와 백 세 시대의 어떤 관점이 인식이 바뀌어야 되죠. 고령화 사회에서 노인에 대한 인식이 어, 시혜적 복지 대상에서 생산적인 존재, 사회적인 자원이 된다. 이렇게 이제 노인들을 바라봐야 된다. 사회적인 부담이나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것을 바꿔야 된다. 장수의 의미도 이제 오래 살겠다는 것보다는 잘 살겠다. Living well이다. 보건복지 차원에서도 어, 취업자라는 것보다는 취업자, 은퇴자 공동부담을 감당하는 것이 좋겠다. 복지 형태도 국가 시혜적이라는 것보다는 개인과 정부, 지역사회가 결합해서 그렇게 감당해야 된다. 노후 대비도 개인별 공적연금에서 보조하는 것 차원에서 공적연금, 개인연금, 퇴직연금 다양한 보장체제가 우리 사회에 잘 구축이 되면 좋겠다는 거죠. 어, 교육, 어, 고용 차원에서도 이제 전 세대에 걸친 수요, 교육 수요가 있고, 세대 내 교육과 경제활동, 여가 순환형 패턴, 세대 간 공유, 정년제 어떤, 어, 것이 에, 고정된 것이 아니라 이제 새롭게 변화된 그런 모습이 필요하고, 가족 문화적인 차원에서도 부부 중심 개념에서 어, 결혼, 가족 개념이 약화되고 일 인 가구 또는 공동체 가정이 이제 앞으로 어, 함께 혼자 사는 사람들이 함께 공동체로 살아가야 할 그런 사회로 나가야 된다. 적어도 노인 가구가 이제 고립되는 것보다는 자생적인 노인 공동체를 형성해야 되겠다. 문화적인 향유도 세대별 문화 콘텐츠에서 세대 구분이 없는 취향별 문화 콘텐츠를 만들어야 되겠다.
산업금융도 대규모 제조업 중심, 수출 중심에서 이제 다양한 수요의 서비스업, 실버 산업이 등장할 것이다. 금융도 재산 정책의 수단에서 생애 주기별 지원 수단으로 바꿔나가야 되겠다. 이런 여러 가지 노인 정책도 근본적으로 수정이 돼야 한다는 그런 안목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외에도 이제 노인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있고, 모든 인생은 태어나서 노년기를 향해서 나아갑니다. 아, 노년기를 어떻게 보내고 인생을 잘 마감하고 천국에 가느냐, 이것이 우리 인생 전체 주제고 관심이고 목표고 방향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 발달 과정상에 노년기까지 전반적으로 쭉 우리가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수고하셨고 한 학기 동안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다음 주에 이제 거의 마지막 강의가 되겠네요. 어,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